어.
들어간다.
보자. 시간 브리핑만 잘해주면 돼. 닥치세요. <laughs> 그건 알지, 그건 알지.
한 bind 한 3 초만 천천히 걸어주세요.
네.
아니 씨.
Bind 이제 걸게요.
네.
걸었어요.
아, 뭐.
아 bind 씹혔는데?
어
걸어줄 수 있나요?
아니 bind를 bind를 내가 썼어, 내가 썼어, 내가 썼어.
Bind 던져.
아유 bind가 씹혀 가지고.
Bind 아니 막 3초 기다려주세요 이런 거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냥 들어가서 적당히 빨리 거는 게 나는 맞는 것 같은데.
화면이 안 뜨던데?
뭐라고?
화면이 안 뜨던데?
아이씨. 야야야, 피 바로 바로 풀어, 바로 풀어. 바로 풀어. 이거 죽지 마. 해도 있어가지고 목숨 하나 더 있으니까 편하게 이렇게 편한 마음가짐으로 피해봐 잘.
어?
빨리 맞아.
우와 씨.
아이고.
아 해도구나. 해도 나갔.
풀었어, 풀었어. 아, 집중해, 집중해 일단. 지금 미리, 미리 몇 대 맞아놔. 한 번 더 풀 거야. 아니 이 각자 여기 맵에 들어와지는 속도가 다르니까 씨 뭐.
천천히 가보자. 아 화면이 안 떠 가지고. 이걸 맞춰줄 수가 없는 건가?
컴퓨터 사양에 따라 다른 거라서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닐까?
아니 메이플 하는데 사양이 좋아야 돼?
아니 이거는 그 네트워크 인터넷 문제일걸 아마?
어. 아. 2714?
이거 한 번만 풀고 넘어가 보자. 소마님만 피 관리 좀 잘해주시고.
네.
다음. 천천히 풀자.
풀지 말고.
어, 천천히 풀자. 소마님은 그냥 도망만 다니시고 우리가 풀어주면 되니까. 봐봐. 이거 풀면 되겠다. 풀고 존버하자 이제. 진힐라 왼쪽에 있다. 오케이 이제 존버.
풀었어요.
아 쓰지 마.
아이고. 실 안 나왔다. 다행이다. 그냥 존나 도망다녀. 진힐라 없는 곳으로. 안 맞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씨발 미친년인가 이거? 아!
아 씨발. 빠질까 그냥. 일단 극딜 준비.
와.
아, 이거 그럼 지금 맞자. 맞아서 풀고 가자. 안전빵으로 하자.
오케이.
극딜만 좀 똑바로 잘 넣으면은 그냥
그러니까 그냥 도망 다니다 극딜만 하자.
응응.
봐봐. 우리 딜 충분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 그렇게만 해도.
형 빨리 맞아봐. 4잖아 지금.
맞고 싶어.
이거 풀고 바로 극딜.
왼쪽이요? 왜요? 어 뭐야 풀었다.
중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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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풀면 바로 바인드.
오면 걸게요 바로 그냥.
왔다 왔다 왔다.
걸었어요.
아 이게 왜 맞아?
햇살 떨어진다.
이게 2패다 2패. 바로 맞자. 피 관리 안 돼.
파바.
오씨. 블링크로 피했어.
나이스.
어 이거 블링크 좋다. 파바 맞을 것 같은데 쓰니까.
맞아봐 맞아. 2까지 맞아봐 좀.
오케이. 나왔어 왼쪽에.
왼쪽.
풀자.
뛰어 바로.
진힐라 중간에 있어 풀면 돼.
풀었어요.
걸었어.
오케이.
다음 거 시간. 2441?
천천히 미리 맞아 넣을게. 3까지만 맞자 3까지만. 그니까. 그 완전 개똥마 당했어 구석에서.
뭐야 왜 안 맞춰줘.
예, 맞아야 돼 이제 슬슬. 2까지 맞자 이제 나올 때까지.
하나 맞으면 나와요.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맞았어요. 어.
어 뭐야.
이거
크리스탈 피해야 되는데. 이게 풀었고 존버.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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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나이스.
존버 존버 존버.
파바다.
열로 온다 열로 온다.
보라색 보라색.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패턴은 좋았다. 미리 3 미리 3까지만 맞자. 초합보디.
초록색 멀리 가세요.
있으면 안 맞겠지? 아 씨발 개기네. 야 이거 풀자 풀자 풀자.
파바.
피 없다. 도저히 절로.
진짜 시간이 시간 뭐라고?
210.
파바.
봐봐.
파바.
내가 맞을게. 풀었어.
풀었어요.
와 좋다.
맞지 말고 버텨보자 최대한. 끝까지. 실은 맞아도 돼. 4까지만 미리 맞아 놓자. 5인 사람들 4까지만 맞아 놓고.
복은.
어, 길 들어온다 여기. 극딜 준비. 다 돌았다.
네.
복은. 복은 한 번 더.
아, 이게 안 맞아 씨.
독 사라지면 걸게요.
네.
네.
힐러 왼쪽.
아, 씨, 피 다 나갔네.
네, 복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풀자, 풀자, 풀자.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풀었어요.
오케이, 나이스.
바로 걸게요, 그냥 바로. 걸었어요.
크리스탈 개 많이 떨어져.
그냥 천천히, 천천히.
나 하나도 못 넣었어, 딜. 파봐, 왼쪽 파봐. 아이씨, 맞았네.
저희 빠르게 한번 풀까요? 시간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210.
다 맞아, 다 이까지 맞아.
빨리, 빨리 풀어야 돼. 파봐.
나왔어, 나왔어. 풀었다.
풀었어요.
나이스.
뭐,
210. 20초 남았어.
아이씨.
아, 또 저거 대사형 터졌네, 씨. 5분. 나이스.
나이스.
200.
복은.
미리 3까지만 맞아놓고. 아, 파바 맞아. 아니, 실 맞았는데 파바 쓰네, 씨. 봐.
봐봐.
풀자, 풀자, 이거.
네.
2까지 맞아, 2까지.
아니, 가는 데마다 독이야, 씨.
있나, 이거? 오, 씨.
나왔다.
힐러 왼쪽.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지금은 맞아도 된다, 실.
아, 미쳤네.
음. 이거 패턴 끝나고 극딜하자. 컷신에서 버프 올려가지고.
네.
봐봐. 좋아, 좋아.
슬 풀 준비하자.
오케이. 복음. 봐봐.
우선 한 대 맞아주고 7.
하나 더 맞으면 나와요.
오케이, 중간에. 밟혔고. 풀면 존버 이거 풀면 존버. 풀었다.
풀었고. 존버.
아.
호압 보디. 중간에 있으면 돼. 중간에 있으면 돼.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나이스. 이거 풀고 바로 극딜. 맞아봐. 758. 2까지 다 맞아.
너무 없는데? 곡은? 오른쪽.
왼쪽. 네, 오른쪽.
아니다, 실카.
풀었다.
풀었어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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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와! 그 0.1초만 늦게 풀었으면 나 뒤졌어. 실카였어. 극딜 준비. 중간에서 다.
네, 오면 걸게요.
보라색, 보라색 멀리 가.
네, 걸었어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한테다 이제.
두,
피 관리는 잘 됐다. 다음 시간 언제라고? 20
1758. 1758.
1758 확인, 1758 확인. 피 많으니까 회원 피가 좀 2까지만 미리 맞자. 2까지 맞으면 나오네 근데. 이거 한 두 명만 맞아봐봐. 내가 안 맞고 있을게.
오케이. 끝.
회원 피 관리 잘해봐봐.
어, 버텨볼게.
복은.
혹은 봐봐.
씨부레. 이거 1758? 풀고 존버해.
하나 더 맞으면 나와요.
가운데.
풀고 존버하자 그냥. 풀고 존버해. 버틸 수 있잖아.
오케이.
풀었어요.
풀었고.
나이스.
58인가 한 15초? 15초만 버텨봐.
오케이.
봐봐.
낭낭하지 15초.
크리스탈이 왜 떨어져? 요번에 진힐라도 위치 좋다.
곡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쁘지 않네. 괜찮, 괜찮.
나가는 것만 아니면 괜찮아요. 촛불도 같이 없어지니까. 1552 확인. 이제 맞으라 하면은 소마니 빼고 다 2까지 맞는다는 느낌으로.
네.
봐봐. 우리 미리 한 3까지만 받아놓자.
복은. 봐봐. 복은. 나 극딜 50초 남았어.
다음에 언제라고? 15 몇?
1552.
1552? 확인.
1552. 그 패턴 보고 극딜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게 안전빵으로 가자. 시간이 한 20초 차이라서 그냥 안전빵으로 보고 하는 거 같아.
어.
일단 한번 풀자 이거 지금. 나는 맞아도 돼. 난 맞아도 돼. 자, 1이다. 이거 좀 빨리 맞아줘, 대원.
어 미친. 어 뒤질 뻔했네.
빨리 맞아줘.
아 뒤졌는데?
아니면 힐
내가 풀게 살아나서.
곰설 빨리 한 대 맞아봐. 오케이. 곰설 실 한 대 맞고 회원 살아나서 풀어줘.
어 풀어줄게.
실 맞아.
아야 아씨 밟혔다. 존나 걸어오네.
거기 여기 있어.
한 번 더. 풀었어 풀었어.
이거 버텨야 될 듯? 존버 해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봐봐.
오른쪽 위에 똥 저거. 데미지 들어오겠다 이거. <laughs> 수호사령. 줄 알았다 씨발. 좋았을 줄 알았다.
어 이거 그 무적대 버프 올려.
오케이, 지금 다 올리고.
핸드 걸게요.
네.
네, 바로 다.
걸었어요.
나이스. 피 관리, 피 관리.
일 개풀딜 넣었다. 막줄이야.
삭제. 데미안.
바로 맞자.
오 존나 세다 우리.
이거 안전하게 가자. 어차피 극딜 한번 더 하면 끝날 듯. 이거 회원 2까지 맞아봐.
존나 많이 넣었다 딜. 오케이. 아 내 진힐라 여기 있어. 무서워.
1344 확인. 곡은 중간에서 곡은. 아, 이거 좀 엇간데. 아, 실 안 맞았으면 됐다.
야 미친. 아 크리스탈 개 많이 떨어져 여기.
이거 1까지 맞아야 돼. 살아나야 돼.
오케이 오케이.
맞을게, 내가 맞을게. 태원 1까지 맞고 풀어줘.
1까지 맞고 풀으라고? 아, 내가 맞아야 되는구나.
1까지 맞아야 나와.
오케이, 오케이.
지금 다 1이야, 다 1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풀어, 풀어. 진이랑 왼쪽이야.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다 풀고 갔다. 나이스. 시간 언제라고?
마지막 극딜까지 버티면 된다 그냥.
1344, 1344. 이거 그럼 패턴까지 버텨야 돼.
어.
미리 한 2까지만 맞아 놓자. 풀고 가자. 아, 그냥 이거 바로 다 맞아서 풀자. 바로 다 맞아서 풀고 그냥 실 맞지 말고 데카 깎이면서 버텨 그냥. 극딜 한 번 하면 끝나니까.
1 개 더 맞으면 나와요, 1 개 더 맞으면.
한번 푼다 했지?
지금 바로 풀자 그냥.
어, 한번 풀어. 아, 한 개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풀었어, 풀었어.
이제 그냥 이제 소마님은 무조건 버티시고 우리는 그냥 실만 맞지 마.
아 맞았다.
데카 깎여도 돼. 실만 맞지 마. 극딜까지만 버텨. 실만 맞지 말고. 나이스.
나이스.
이제 그냥 50초 버텼다가 극딜로 끝내면 돼. 그냥 실만 피해 다녀, 실만.
혹은
패턴은 맞아도 돼. 죽어도 돼. 실 맞지 말라면 내가 맞아버리네.
초록색.
아이고.
아이, 괜찮아. 데카 깎여도 돼. 바로 풀까 아니면? 소마님 피 채우고 데카 아웃 당하면 좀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바로 풀자.
어.
파바, 파바, 오른쪽 파바야 가지마.
2까지 곰설 한 대 맞고 더.
아, 나 한 개까지 맞았어.
멀리 가자, 멀리 가자.
보라색. 아, 지랄? 아.
네.
아니, 풀면 살 수 있잖아.
<unintelligible> 풀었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실카야, 실카.
오.
아.
아, 실패야? 아.
괜히 한 개까지 맞았네.
아, 씨. 그 자리가 안. 나는 돌아.
아, 존나 짜증나네.
가봐. 바인드, 바인드. 곰솔 빨리 와야 돼. 아, 씨발.
또 가네.
네 오면 걸게요, 걸게요.
바인드 되나? 네, 바로.
오면 걸게요, 오면.
아, 빨리 와라.
아, 존나 짜증.
이 미쳤나? 이 새끼 왜 안 와?
그냥 갈까요?
이거 그냥 걸려주나?
걸었어요, 걸었어요.
그냥 데카 깎이면 죽어서 살아나서 때려 그냥. 어, 맞아 넣으면 돼. 맞아 넣으면 돼. 5분. 열심히 도는 중.
아, 존나 짜증나네, 씨.
그러니까 너 씨 겁나 열받겠다.
보라색이어서 멀리 피하고 있는데 딱 내려가는데 실 떨어져가지고 뒤졌어, 씨. 아, 그냥 한 개까지 맞지 말걸.
그니까.
빨리 풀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맞아주다가.
아 씨발. 죽여 그냥 죽여 그냥. 나이스.
어 나이스.
여왕술 하나 더. 일단 볼게. 음. 아니 뭐 아케인도 안 줘 근데 얘네 씨.